소리를 얘기할 때 또는 청력이나 난청을 얘기할 때 주파수라고 하는 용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주파수란 용어가 정확하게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파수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주기운동에 대하여 이해를 해야만 합니다. 다시 말해서 주기운동이 무엇인지를 이해해야만 우리가 주파수란 용어의 뜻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주기운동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운동의 가장 대표적인 한 예로서 지구의 공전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일 년에 한 번씩 이와 같이 공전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구가 동일한 운동을 일 년 간격으로 매번 반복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같은 시간 동안에 동일한 운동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운동을 우리는 주기운동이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로 또 다른 예를 한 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한 어린아이가 실에 작은 돌을 매달아서 다음과 같이 돌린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때 실에 매달린 돌은 동일한 시간 간격으로 동일한 회전운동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제 회전운동의 속도가 좀 빨라졌으며 지금은 회전운동의 속도가 더욱 빨라져 있습니다. 이와 같이 주기운동이라 함은 어떤 운동이나 상태가 동일 기간마다 동일하게 반복되는 운동을 의미합니다. 특히 여기에서는 상태보다는 운동에 관련된 주기운동을 설명하였습니다. 이제부터는 우리가 주파수가 무엇인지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한 아이가 실에 돌을 매달아 돌렸을 때에 지금은 일 초에 한 바퀴씩 돌이 회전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돌의 속도가 바뀌어 일 초에 두 번씩 회전운동을 하고 지금은 다시 속도가 바뀌어 일 초에 네 번씩 회전운동을 하였습니다. 이처럼 어떤 운동이 일 초 동안에 반복되는 횟수를 우리는 주파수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일 초 동안에 반복되는 어떤 운동의 횟수를 주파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주파수가 갖는 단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파수에 대한 단위는 피피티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헬츠, 다시 말해서 헤르츠라고 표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주파수는 헬츠에 의해서 우리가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백 헤르츠라고 하는 의미는 일 초 동안에 동일한 운동이 백 회 반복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백 헤르츠라 함은 동일한 운동이 일 초 동안에 백 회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우리는 주기운동이란 어떤 운동이 동일 기간마다 동일하게 반복되는 운동을 의미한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지금부터는 어떤 상태가 동일 기간마다 동일하게 반복되는 경우에도 일종의 주기운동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한 예로서 공기 중의 파동, 즉 소리를 예를 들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스피커가 진동을 할 때 현재는 이 지점이 공기의 밀도가 가장 높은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나 이 순간에는 이 지점의 공기의 밀도가 매우 낮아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다시 지금은 최대가 되고 다시 최소가 되고 또다시 최대, 최소, 이와 같이 공기의 밀도가 이 지점에서 최대와 최소 사이에서 변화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공기의 상태가 동일 기간마다 동일하게 밀도가 높아졌다 낮아졌다를 반복하는 경우도 일종의 주기운동이라고 정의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소리에 의해서 발생한 공기 입자의 주기운동은 주파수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즉, 주파수란 어떤 운동뿐만이 아니고 어떤 상태가 일 초 동안에 반복해서 변하는 횟수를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즉, 소리의 경우에 공기의 밀도가 동일한 간격으로 일 초 동안에 몇 번 반복되는지에 대한 횟수를 우리는 주파수라고 정의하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설명했던 바와 같이 그 단위로서는 헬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소리 주파수가 백 헤르츠라 함은 공기의 밀도가 일 초 동안에 백 회 변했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소리가 발생함으로 인해서 이와 같이 공기의 밀도가 주기적으로 바뀌는 현상을 실제로 눈으로 볼 수는 없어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현상을 우리는 정현파를 이용한 파동의 형태로 표현하는 것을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공기 중에서 일어나는 파동의 현상을 이와 같이 사인파의 형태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왜 소리의 파동을 이와 같이 정현파로 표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다음 피피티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설명했던 공기 중에서 소리에 의한 파동과 정현파 사이의 관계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소리가 발생하면 공기 중에 파동이 발생한다는 것은 앞에서 설명한 바 있습니다. 다음은 앞에서도 한번 설명했던 바와 같이 붉은색으로 표시된 점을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어느 특정한 시간에서 위치에 따른 공기의 밀도를 정현파로 표현한 것입니다. 여기서 파란색 화살표는 공기 밀도가 최대가 되는 압축부를 의미하는 반면에 노란색 화살표는 공기의 밀도가 최소가 되는 소밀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공기 밀도가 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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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가 되는 점으로 볼 수가 있는 반면에 공기 밀도가 최소가 되는 소밀부, 소밀부, 소밀부의 위치들을 정현파에서 최소가 되는 점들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공기의 밀도를 시간 또는 위치에 따라 공기 밀도의 변화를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정현파이기 때문에 소리의 특성을 표현할 때 정현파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가청주파수에 대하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가청주파수라 함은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소리의 주파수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모든 소리를 사람이 다 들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주파수 이하의 주파수나 혹은 어떤 특정한 주파수 이상으로 만들어진 소리는 사람이 들을 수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이십 대 남녀가 들을 수 있는 평균적인 주파수 범위는 이십 헤르츠에서부터 이만 헤르츠 사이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십 헤르츠보다 낮은 주파수의 소리를 우리는 초저주파라고 이야기하는 가운데 예로서 지진파 같은 경우를 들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진파는 대략적으로 십 헤르츠 정도의 주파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소리를 사람이 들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만 헤르츠 이상의 주파수를 가진 소리를 우리는 초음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만 헤르츠 이상의 주파수를 갖는 그러한 소리들을 사람이 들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치원생같이 나이가 어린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이만 헤르츠 이상의 주파수를 가진 소리도 들을 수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유치원생의 경우에는 이만 오천 헤르츠까지 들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면에 노인의 경우에는 이십 대 남녀가 들을 수 있는 평균적인 이만 헤르츠보다 더 낮은 주파수까지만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난청이 없는 경우라고 하더라도 노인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만 삼천 헤르츠에서부터 보통 만 육천 헤르츠까지 노인들이 듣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나이가 어릴수록 또는 나이가 많을수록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주파수의 범위는 달라진다고 할 수 있으며, 특히 나이가 어릴수록 고음 한계는 더 높아지는 반면에 나이가 많을수록 고음의 한계가 낮아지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보청기에서 사용하는 주파수 대역입니다. 일반적으로 보청기에서는 백이십오 헤르츠에서부터 시작하여 팔천 헤르츠까지만 보청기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도 말했던 것처럼 사람은 이십 헤르츠에서부터 이만 헤르츠까지 들을 수 있다고 하였는데, 왜 보청기는 백이십오 헤르츠에서부터 팔천 헤르츠까지만 사용하느냐 하면은 주로 보청기의 용도가 대화용이기 때문에 대화를 위한 음성, 즉 말소리는 주로 백이십오 헤르츠에서부터 팔천 헤르츠면 대략적으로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사람이 들을 수 있는 가청주파수 영역을 이십 헤르츠에서부터 이만 헤르츠까지로 정의하고 있으며, 유치원생의 경우에는 이만 오천 헤르츠 이하, 그리고 노인의 경우에는 이만 헤르츠보다 낮은 주파수까지만 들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와 같이 사람과 마찬가지로 동물들의 가청주파수 대역을 살펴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애완동물로 키우고 있는 개와 고양이의 경우에는 십오 헤르츠에서부터 오만 헤르츠, 그리고 고양이는 육십 헤르츠에서 육만 오천 헤르츠까지 사람의 가청주파수보다 더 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한국말의 어음 분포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여지는 바와 같이 보통 우리가 노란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스피치 바나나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가로축은 주파수를, 그리고 세로축은 데시벨로 표현되는 지각 수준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씀을 드려서 우리 한글에서 사용하고 있는 모음과 자음들의 주파수 위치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미음의 경우에는 대략 오백 헤르츠 이하, 그리고 지읒, 치읒, 시옷은 육 케이에서부터 팔 케이 사이에서 발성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어떤 노인이 육 킬로헤르츠 이상의 주파수에 대해서 청력 손실이 크다면은 다음과 같이 시옷, 지읒, 치읒을 듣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 시옷, 지읒, 치읒이 들어가 있는 단어들을 정확하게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게 됩니다. 다음은 오십 데시벨 이하의 소리가 들리지 않는 경우입니다. 다시 말해서 소리의 크기가 오십 데시벨 이상이 되어야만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난청인의 경우에 아마도 우를 제외한 나머지 대부분의 자음이나 모음들을 듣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다음은 연령에 따른 청력 특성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래프에서 보여주는 바와 같이 나이가 들어갈수록 청력이 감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사이까지만 해도 대체로 정상적인, 즉 청력 손실이 이십 데시벨 이하인 정상적인 청력을 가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사십, 오십 대가 되면 이 킬로헤르츠 이상의 고음에서 다소 청력 감소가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육십 세 이상이 되면 대체로 난청이 발생하는 가운데 특히 이 킬로헤르츠 이상의 주파수에 대한 청력 감소가 현저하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성별에 따른 청력 특성입니다. 그래프에서 보여지는 바와 같이 남성에 대한 연령별 청력 특성과 여성에 대한 청력 특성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그래프를 비교해 보면 남성이 여성에 비하여 이 킬로헤르츠 이상에서 청력 감소가 좀 더 심하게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주파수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